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였음이라.
십일 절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어디를 둘러보아도 기대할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 세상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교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어떤 소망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있다면 그 기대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암흑이 가득한 시대에 선지자 이사야는 장차 메시아가 오셔서 감당하게 될 놀라운 사역과 영광스러운 미래를 내다보면서 노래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노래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내가 바라보는 미래는 어떤 미래입니까? 내가 미래를 바라보며 부르는 노래는 어떤 노래입니까? 선지자 이사야는 그 놀라운 미래는 하나님의 성령이 메시아에게 기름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열리는 미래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는 것은 소명을 위하여 구별된다는 뜻이기도 하고 바로 그 소명을 살아내야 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메시아의 사명은 한마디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먼저는 육신의 삶의 곤궁함으로부터 오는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적인 곤고함으로부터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 모두가 그 소식을 들어야 합니다. 그들을 구체적으로 성경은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에 이 아름다운 소식은 누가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아름다운 소식을 들어야 되는 대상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불의한 자들에게 억압당하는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권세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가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이 시대 모든 사람들이 예수께서 전하는 복음을 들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복음을 들어야 되는 것일까요? 메시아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성도를 새롭게 하고 공동체를 새롭게 창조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령의 도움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은 삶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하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선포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특별히 교역자들이나 교사들 그리고 인도자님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데 말씀 가운데 진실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삶의 근본적인 변화가 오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맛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의 근심과 애통이 변하여 기쁨과 찬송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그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이러한 삶의 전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자라나신 나사렛에서, 나사렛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성취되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이 단지 죄사함을 얻게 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고 죄로 말미암아 상처를 입은 믿는 자의 영과 육을 강건케 하고 치유하고 회복하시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알아야 합니다. 그 메시아의 치유와 위로와 소망의 소식이 가난하고 마음이 상하고 포로되고 갇힌 자에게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도래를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어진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날마다 우리의 영과 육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되고 건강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분일 뿐만 아니라 좋은 소식 그 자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믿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을 넘어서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죄 대신 화관을 주시는 분입니다. 슬픔 대신에 기쁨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괴로움을 없애시고 찬송을 주시는 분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퍼하고 좌절하는 사람에게 가장 놀라운 미래와 영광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슬픔과 아픔이 변하여 기쁨과 찬송이 되게 하시고 근심이 변하여서 즐거움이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그것이 성탄의 기쁜 소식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할까요? 이제 더는 죄가 하나님의 백성을 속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때는 심판하시고 벌하셨다가 다시 회복하시고 세우시고 쓰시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께서 약속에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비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죄를 짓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통회할 때, 돌이킬 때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래서 슬픔의 인생을 기쁨과 노래의 인생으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멋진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역전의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죄의 문제가 해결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의 나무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역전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신앙의 자리가 회복되었고 그들을 억압하고 그들에게 고통을 주던 자들이 이제는 그들을 섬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통치자가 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고 하나님께 복받은 자가 되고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동안 그들이 잊고 살았던, 그들이 잃어버리고 살았던 옛 소명을 다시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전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하게 제사장 나라로 선택했다면 오늘 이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주고 사신 교회가 그 거룩한 역할을 이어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의 약속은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우리의 신분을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웃 가운데서 얼마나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으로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시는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일까요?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왜 우리를 부르셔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복받는 모습을 열방들이, 이웃들이 분명히 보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진실된 백성이 되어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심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복을 받은 우리 성도들은 마땅히 왕같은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한편으로는 복음을 전파하고 한편으로는 거룩한 삶의 모범으로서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칠 절 말씀을 깊이 깊이 생각해 보면 그러한 삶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악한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능욕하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어쩌면 수모를 당하는 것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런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은 결코 오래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고통당하는 자기 백성들을 알고 계시고 충분한 즐거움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따라오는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을 안다면, 이 주님의 말씀을 믿고 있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주인 되었습니다. 자기가 진리가 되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시대에 우리는 사라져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덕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지켜야 될 가장 기본적인 도리마저 저버리고 있습니다. 성경의 기본적인 진리를 선포하는 것도 용납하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안으로 밀려들어와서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상황 속에 우리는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를 느끼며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 답답함을 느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그럼 교회 안은 어떨까요? 사랑이란 말은 넘쳐나는데 참된 사랑을 보기 힘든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시대적 삶의 한복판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들은 복음의 깊이를 깨달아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인내하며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봉사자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으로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제 종에게 남아있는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모든 열방을 대표해서 부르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의 즐거움으로 화답하는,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나님께서 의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것은 받은 선물도 좋지만 하나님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복이 좋습니까? 하나님이 더 좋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사실을 가슴 깊이 깨달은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우리도 같이 한번 노래해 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불러야 될 성탄의 찬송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취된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제 열방이 그 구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우리 또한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세계 열방을 예수의 빛 가운데로, 복음의 빛 가운데로 돌아오는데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얼마나 예수의 빛을 주변에 밝게 비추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더 강렬하고 아름다운 빛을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비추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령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성령의 감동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으로서, 예수의 신부로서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어둡고 험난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항상 이 세상의 환난이나 이 세상이 주는 기쁨을 압도하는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기쁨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흘리신 그 보혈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그 감격이 내 가슴 속에 늘 가득해야 합니다. 또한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알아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영원한 나라에 대한, 천국에 대한 소망이 내 가슴 속에 기대감으로 흥분감으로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고 신앙의 길을 힘없이 걸어가는 신앙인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어려운 시대를 걸어가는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걸어가는 감동입니다. 그럴 때 우리 삶은 기쁨이 가득 넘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삶으로 말미암아서 환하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죄악의 세설에 매여서 근심과 고통과 애통으로 살아가던 때와는 달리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갈 신부로서 기쁨과 찬송이 넘치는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성도의 삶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구원의 기쁨과 천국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즐거움이 가득한 인생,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주님을 나타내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의 근심과 애통함이 기쁨과 찬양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봉사자로, 하나님께 복받은 자로, 예수님의 신부로 이웃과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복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영생의 가치관을 가지고, 천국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서게 됐을 때 부끄러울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구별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년 맞이하는 성탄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탄이 되게 하시고, 성탄의 기쁨을 노래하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웃에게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의 많은 어려운 이웃들을 바라볼 때 눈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몸이 가고 사랑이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크리스마스 겨울 축제를 통해서 이 지역과 시대 가운데 잠들어 있던 생명의 문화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석에서 신음하는 모든 환우들 그 아픔과 고통의 자리 가운데 친히 심방하셔서 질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고, 마음을 만져주시고 생각을 만져주시고 인생을 만져주시고 삶을 만져주시옵소서. 지구 곳곳에 아픔이 너무 많습니다. 전쟁으로, 기근으로, 지진으로, 재해로 하나님 생명들을 살려주시고 아픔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교회 안과 교회 밖에 많은 사역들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이 지역과 시대와 민족을 이끌어가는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상생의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힘있게 하시고 지난 일 년 동안 수고했던 모든 일꾼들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시며 이십사 년 수고할 모든 일꾼들 하나님 힘 주시옵소서. 연말연시입니다. 우리의 감정이나 생각이 쉽게 무너지고 또 우리의 감정을 쏟아내기 쉬운 시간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용기 주며 소망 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동계올림픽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복음이 더 많은 영혼들에게 전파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